아, 심심하다. 야, 우리 뭐하고 놀래?
어, 이럴 때는 구약 탐험이지.
오케이! 구약 익스프레스 출발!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구약시대의 분열왕국과 선지자들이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분열시대?
선지자들?
아구구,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안녕하세요. 이리 앉으세요, 여기. 이리 앉으세요. 여기는 저희 집이고 여기 진행자가 낸 문제를 맞추면 집으로 돌아가실 수 있으세요.
근데 문제는 저희만 맞출 수 있어요. 문제를 듣고 혹시 아시는 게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주사위를 던져주세요.
오늘은 내가 먼저 굴려봐도 될까?
당연하지.
문제 나갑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을 합쳐 통일왕국시대라고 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죽고 나라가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열왕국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나라가 둘로 갈라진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 이 이야기는 내가 들려줄게. 잘 들어봐.
아, 참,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나. 아버지 솔로몬 왕께서 성전과 왕국 건축, 군사력 강화 등에 쓰이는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부과했는데, 여로보암과 북쪽에 사는 열 지파가 이 세금을 감면해달라고 하니 이거 참 난감하군. 아버지가 계실 때 나라를 함께 보살피던 원로들에게 물어봐야겠군.
고민하는 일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자면 세금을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백성의 종이 되는 것처럼 그들을 섬겨주세요. 그러면 그들은 왕의 종이 되어줄 것입니다.
음, 알겠네. 돌아가시게. 내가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나라를 함께 보살피던 원로들과 세금 문제를 이야기했네. 그런데 그들은 나보고 종이 되라고 했어. 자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뭐라고? 왕이 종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군!
백성을 엄히 다스려야지 세금을 오히려 더 올려야지 맞는 거 아닌가?
맞네. 지금도 주도권을 잡아야 하네. 지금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양보하면 나중에 그들이 국가에 손해를 입히는 더 무리한 것을 요구할 거야.
장로들의 말은 듣지 말게.
음, 자네들의 의견을 들어보니 그 말이 맞는 것 같네. 지금 당장 그들의 세금을 올리라고 지시해야겠어. 여보라!
나는 북쪽에 있는 열지파에 속한 사람이었어. 르호보암이 세금을 올려서 여로보암을 따라 세금 내기를 거부했지. 그리고는 여로보암을 왕으로 나라를 새로 세웠지.
와, 르호보암의 실수 하나로 나라가 둘로 갈라졌구나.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음, 이제 정답을 알겠어.
나도. 어, 정답은 르호보암이 세금을 낮추지 않았기 때문이야.
정답입니다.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은 둘로 나라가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백 년 동안 원수처럼 지내게 되었죠.
같은 나라 사람들인데 서로 미워하다니.
그러게 말이야. 우리나라도 그런 아픔을 겪어서 더 공감이 된다.
네, 그렇지만 서로 좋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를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주세요.
이번엔 내 차례지?
문제 나갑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고 남유다는 스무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 선한 왕도 있었고 선하지 못한 왕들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 중에 선한 왕이 없었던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와, 저번처럼 찍고 싶은 문제다.
그래? 오늘은 내가 찍어볼까? 한번 내가 찍어볼게. 응.
잘 맞힐 수 있겠어?
나 못 믿어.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그거 이럴 때 쓰는 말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그런가? 아무튼 한번 해볼게.
내가 힌트 좀 줘도 될까?
어, 감사해요.
나는 치사한 르호보암과는 다른 길을 가겠어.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은 이제 없어지는 거야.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세우고 백성들이 그것을 숭배하도록 하겠어. 그리고 하나님께 제시하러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다 막아버릴 거야. 여봐라, 내가 명령한 것이 잘 지켜지고 있는가?
아, 그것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기에 왕의 말씀에 반발하며 이 땅을 떠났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배신했어. 르호보암에게 반역한 죄도 있었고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쪽으로만 살았어.
아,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 악을 행했구나.
아, 정답 알겠다.
음, 정답은 북이스라엘 왕국.
이번에도 정답을 잘 맞춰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문제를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주세요.
자, 주사위 던져보겠습니다.
네, 앞에 문제에서처럼 북왕국 이스라엘은 나라가 멸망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것과 상관없이 남왕국 유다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와, 너무 어려워요.
전혀 모르겠어.
그건 선지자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알 수 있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죄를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을 용서하실 겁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나님 말씀 안 따르고 하나님 안 믿어도 난 잘 살아가고 있어.
아주 유별한 사람이야. 하나님이라는 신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안 그러면 당신들에게 멸망이 다가올 겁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거부하는 길을 계속 고집하며 걸어갔어. 그걸 그 결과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아 나라가 망했어.
사람들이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했구나.
그러게 고난을 자초한 셈이네.
그렇지. 선지자들을 모질게 박해받으면서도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얼른 회개하라고 말했어.
아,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이었구나.
음, 이제 답을 알겠다. 정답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아서야.
정답입니다. 잘 맞춰주셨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거절하다니 진짜 속상하다.
그러게 하나님의 말씀만 들었어도 포로가 되지 않았을 텐데.
네, 그렇죠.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문제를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주세요.
내 차례다. 자, 가라, 주사위.
네, 문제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는 각각 어떤 나라에 멸망을 당했을까요?
아, 근데 문제가 왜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지?
그러게. 그럼 여기서 포기할까?
얘들아, 나 집에 좀 보내줘.
아, 맞다. 이분이 계셨지.
포기하는 안, 안 되는 이유가 있으니까 우리 계속 한번 해볼까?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 이 두 나라는 말이지.
북이스라엘은 최근에 네 번이나 왕이 바뀌었어. 왕의 아들이 왕의 자리에 앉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지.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에게 칼을 겨눴지. 우리에게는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아주 좋은 때인 거지. 북이스라엘을 처참히 무너뜨려주겠어. <laughs>
요시야 왕이 죽고 여호아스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구나. 애굽도 이긴 우리가 남유다라고 못 이기겠어? 남유다를 쳐들어가서 해치우자.
앗수르에 의해 무너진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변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됐어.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끼리 결혼했는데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함으로써 사마리아인이라는 불리는 혼혈족이 생겨났어.
아, 정답은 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다.
정답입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그럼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빠르게 진행해 봅시다. 주사위 던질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몇 명이고 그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너 혹시 정답 알아?
음, 일곱 명인 거는 기억이 나는데 그거 말고는 기억이 안 나.
남유다 선지자들과 북이스라엘 선지자들이 따로 있었어. 남유다는 요엘, 미가, 오바댜, 이사야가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아모스, 호세아, 요나가 있었지.
아, 감사합니다. 정답! 요엘, 미가, 오바댜, 이사야, 아모스, 호세아, 요나. 맞죠?
네, 정답입니다.
오, 예, 맞췄다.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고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돌아온 백성들은 살게 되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던 백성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하, 오늘도 진짜 재밌었다.
구약을 배우는 재미와 보람이 있었다.
나도 즐거웠고 만나서 반가웠고.
반가웠어요. 잘 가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구약시대 익스프레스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쭉쭉쭉!